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에는 이 불꽃을 합성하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보기는 이게 훨씬 좋지요. 또 내 생각대로 이 불꽃을 만들어 넣을 수가 있으니까 이 불꽃을 많이 모아 놓으세요. 모아 놓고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우선 파일 새로 만들기 해서 하나 만듭니다. 만들어 놓고 이 전 기본으로 해놓고 전경색 검은색 검은 바탕을 만듭니다. <clears throat> 검은 바탕을 만들고 여기에다가 색을 글자를 쓰는데 글자는 이 옐로우 톤 오렌지 색깔 비슷한 한 이 정도, 이 오렌지 색깔 비슷한 이 색으로 합시다. 이 색으로 글을 씁니다. T 해서 이 불꽃이라고 쓰겠습니다. T를 한 80BT를 해볼까? 그래서 불꽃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컨트롤 T 해서 이걸 이만큼 늘려봅시다. 이렇게 할까요?
여기에 사용하는 글씨체는 이렇게 끝이 조금 이렇게 나와 있는 이런 체. 이거 제가 지금 하는 거는 한큼 소망비라 하는 겁니다. 요거 한큼 소망비라는 건데, 요거든지 뭐 하여튼 이렇게 끝이 약간 이렇게 튀어나오고 각진 거 이런 게 좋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자, 이렇게 써놓고 <clears throat> 이 글자를 만드는 데에서 시간이 많이 걸리지 딴 건 없습니다. 불꽃은 합성하면 되니까 우선은 여기에 레이어 팔레트의 레이어 3 글씨에다가 오른쪽 클릭해서 문자 raster화 하세요. 문자 raster화 하고 그 다음에 글자의 외곽에다, 여기다 외곽에다 잔물결을 좀 넣어주는 게, 이제 불꽃이 흔들릴 때 글씨도 흔들린 것처럼 그렇게 합니다. 필터, 왜곡에서 잔물결, <clears throat> 이 잔물결을 하겠습니다. 잔물결을 100% 보자. 이 정도면 되겠네요. 100% 그대로 확인. 이렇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서 조금 이래 혼란스러워 가지고 레이어 스타일을 가지고서 다 할 겁니다. 여기서 우선 외부 광선 요걸 한번 눌러주세요. 외부 광선에 보면 <clears throat> 외부 광선의 이 색상을 요 혼합 모드는 스크린으로 하고 75, 0 그대로 놔두고 색상을 바꿔주세요. 색상을 붉은색으로 요 색상 넘버는 FF 0000 이렇게 하면은 FF0000 하면은 요 붉은색, 밝은 붉은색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해 주세요. 그럼 가에는 붉은색이 됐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clears throat> 사이즈를, 요 크기를 10으로 해줍니다. 색상 바꾸고 딴 거는 손댈 게 없지요. 손댈 게 없습니다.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하고 난 다음에 확인을 안 하고 그대로 해도 좋습니다. 편집 이전 단계 요래는 편집 다음 단계고 다시 또 이제 레이어 스타일을 불러내야 되는데 이거 한번 불러냈을 때 아까 외부 광선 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그 다음에 이 창이 있을 때 확인 누르지 말고 내부 광선을 또 합니다. 내부 광선을 해보면은 여기에 색깔을 우선 내부 광선 했을 때 이 스크린을 하지 말고 색상 닷지를 해주세요. 색상 닷지, 색상 닷지. 그리고 요거는 불투명도는 100%로 해주고요. 그리고 색상은 요게 너무 밝으니까 조금 어둡게 합시다. 색상을, 이것도 색상 번호로 우리가 통일을 해버립시다. E, E4, E 4 또 C 2 3 D C 2 3 D 이렇게 하면은 이 색깔이 제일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세틴을 이거 확인해 주고 세틴을 클릭하고 여기에서는 혼합 모드가 곱하기로 들어갑니다. 곱하기로 들어가고 이 색상은 브라운 칼라 대표적인 게 이것도 색상 번호를 불러 드릴게요. 8 8 8 2 숫자로 2 8 8 2 D 10 D에 10 이 브라운색입니다. 물론 색깔이 똑같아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이제 색상 맞추기가 또 어둔하고 하니까 우선은 이렇게 하고 다음에 혼자서 하실 때는 색상을 뭐 이거 좀 더 밝게 해도 좋고 어둡게 해도 좋고, 예, 이 색상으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 불투명도를 100%로 해주세요. 100%로 해주시고 밑에도 5픽셀로 하고 요건 15픽셀로, 크기는 15픽셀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이 붉은색도 살아나고 노란색도 살았고 이렇습니다.
어떻게 색깔이, 가의 색깔이 좀 덜한데, 이너 했고 외곽, 내부 세팅 다 했는데, 예, 그래서 확인 이렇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이걸 이제 이 필터 픽셀 유동화에서 픽셀 유동화를 합니다. 픽셀 유동화에서 이 끝이 조금 올라가게끔 하는데, 이 글자가 적어서 그러면은 요 돋보기를 눌러 가지고 크게 해줘도 되고, 손바닥을 가지고서 요렇게 당겨 놓으면 되고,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서 이 끝을 올리기 위해서는 뒤틀기 도구, 요겁니다. 뒤틀기 도구를 클릭해 놓고 이 브러쉬 크기는 한 15 정도로 하시고, 브러쉬 밀도는 50, 브러쉬 압력은 100 이렇게 해주세요. 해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밀어붙이면은 이렇게 올라가지요. 여기도 뭐 약간 약간 이렇게 하든지, 그저 내가 좋은 대로 이 앞으로 여기다 불꽃을 갖다 입힐 거니까 그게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그림을 만드세요. 여기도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다 했습니다. 여기서 확인을 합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걸 <clears throat> 이제 이 그림은 할 걸 다 했습니다. 다 했고 여기에다가 불꽃을 합성을 하면 됩니다. 불꽃 이미지가 여기 자료방에다 올려놨습니다. 그걸 갖다가 하시고 파일 열기 불꽃을 여기 불꽃을 이렇게 준비를 해놔야 됩니다. 이렇게 불꽃이 있는데 이걸 한번 써봅시다. 됐네. 자, 이걸 가지고 이동 툴로 여기에 가져갑니다. 이렇게 놨습니다. 이거 갖다 놓고는 여기에 블렌딩 모드에서 스크린으로 하세요. 스크린으로 하면은 이렇게 좀 보이지요. 이렇게 하고 컨트롤 T 자유변형 약간 이렇게 돌려주고 이렇게 어울릴 수 있게끔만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고 여기는 이렇게 넣을까요? 자, 이래 가지고 확인, 불꽃을 이렇게 넣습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은 이 가에 나온 거는 아예 다각형 올가미 도구로 잘라버리면 되고요. 이런 데는 이렇게 잘라버립시다. Delete. 여기도 한 이 정도는 없는 게 낫겠네요. Delete. Control D 하고, 이건 이제 지우개로 지우는데, 지우개로 지울 때 지우개가 여기 있네. 지우개 도구인데 이걸 요런 점 같은 거 그냥 이렇게 딱 일정하게 되지 않고 좀 이래 불꽃이니까 이 점으로 해보겠습니다. 이 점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놓고 이걸 지우는데 이만큼은 그냥 쭉쭉 지워도 되니까 이 흐름을 50%, 불투명도 60% 이렇게 해놨습니다. 너무 지운 게 너무 표가 나버리면 안 좋으니까 조금 희미하게 지워지게끔 이거 하는 거는 자꾸 이렇게 연습을 해 보셔야 됩니다. 연습을 자꾸 하셔가지고 손에 익고 눈에 익어야지 좀 더 나은 모양을 만들 수가 있겠지요.
컨트롤 T를 해가지고 또 뭐 이걸 약간 이쪽으로, 요것도 약간 안쪽으로, 전체가 조금 내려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 불투명도를 적게 했기 때문에 자꾸 문지르면은 다 지워집니다. 똑같이 지워지는데 이럴 경우에는 완전하게 지워지는 것보다는 조금 덜 지워지는 게 더 실감이 납니다. 불꽃이 이렇게 휘날리는 것 같은 기분이 나고, 이런데도 이렇게 좀 따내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어지간히 됐네요. 됐습니다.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설명이 좀 더 필요하신 분은 밑에 꼬리글로 달아주세요. 어느 부분을 좀 알고 싶다 이렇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끝입니다. 감사합니다.